오늘도 아침부터 나왔습니다. 오늘 호텔에 아침에 따뜻한 물이 안 나와가지고 조금 이슈가 있어서 담당자랑 얘기를 하고 싸우느라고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제가 막스마라를 벗어 던지고 가벼운 옷차림으로 나왔는데요. 바람은 많이 부는데 춥지는 않아요, 솔직히. 근데 여기가 그 바로 타워브릿지 옆이다 보니까 완전 템스강 바로 옆이라서 강가라서 바람이 좀 더 많이 불고 시내 쪽 가면 그렇게 많이 불진 않거든요. 그래서 어, 쏘리. 그래서 뭔가 제가 지금 여기 어딜 가고 있는데요. 저분이 제가 찾기를 가서 막 소리 질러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요. 아무튼 저는 지금 어딘가를 <laughs> 가고 있는데 어딘지 까먹었어요. 지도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맞아. 저는 런던 탑을 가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숙소랑 엄청 가까워서 한 이백 몇 미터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걸어서 얼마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쭉 한번 돌아보고 바로 여긴 것 같아요. 여기. 오늘 차근차근 걸어 다니면서 약간 오늘은 미술관이랑 어제 갔던 데를 가려고 했는데 사실 제가 패스권을 샀거든요. 이틀 정도 걸로? 그래서 뭐 빅버스 투어도 하고 뭐 여기 들어가는 것들 다 들어갈 수 있는 입장권도 그냥 무료로 패스할 수 있는 패스권을 사긴 했는데 어제 제가 그걸 하나도 못 쓰고 계속 걸어서 돌아다녔단 말이죠. 근데 심지어 어제 대, 대부분 다 둘러보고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가지고 제가 야경 욕심이 없으니까. 그리고 제가 오늘 패스권을 다 쓰려고 고시티 거기 웹페이지에 가가지고 그걸 등록하려고 그랬는데 등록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거 한 이십만 원 돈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문의를 했더니 이용한 흔적이 없고 해가지고 어 여기가 그건가 보다. 이용한 흔적이 없고 그래서 약간 해도 된다고 그래서 환불을 해버려서 오늘 그냥 어제 못 갔던 데랑 이런 데 살금살금 걸어다니면서 그냥 둘러보려고요. 살금살금 걷기에는 조금 바람이 많이 불지만 <laughs> 어떻게 저렇게 잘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제가 이 런던 와서 이 네이비 자켓을 너무너무 입고 싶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제 돌아다녀보고 너무 춥고 막 이래가지고 헉, 설마 진짜 막 못 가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아, 못 들어간대요. 왜 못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 no entry라고 하니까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뭐 별로 안 궁금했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별로 안 궁금했습니다. 와, 여기 동네 진짜 예쁘다. 여기 뭐 스카이 광장? 뭐 이런 거 있는 데인데 너무 예쁘다. 아, 뭐야, 무슨 말투야. 경쾌한 발걸음.
오늘 귀여운 룩을 입고 나왔어요. 약간 남자들이 극혐할 룩? <laughs> 극혐하던지 말던지 우씨 내 멋대로 산다. 나름 편안한 로퍼 구두를 신고 오늘도 이만 보를 찍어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저기 멀리 보이는 요게 세인트폴 대성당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여기로 걸어가고 있는데 아까 거기 스카이 거기서 한 십구 분 걸린다고 했는데 전혀요. 저는 지금 십 분도 안 걸은 것 같은데 걷는 동안 두 곡의 노래가 바뀌었거든요. 두 곡째요. 이거 들으면서 가고 있는데 너무 낭만적이야. 거리가. 이렇게 보면 진짜 안 보이는데 진짜 예쁘다고요. 비록 제 몰골은 만신창이가 되고 여기는 바람이 너무너무 불어서 머리카락을 밖으로 빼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지만 제 눈이 즐겁습니다. 내 눈, my eyes. 아, 저기 완전 예쁠 것 같은데? 세인트폴 대성당? 어, 너무 예쁘다. 제 말이 맞았어요. 갑자기 열두 시 돼서 종쳐요. 여기는 밀레니엄 교예요. 언니랑 통화하다가 찍을 걸 놓칠 것 같아가지고. 와, 엄청 추우실 것 같은데? 어, 근데 조금 무서운데? 이런 길 제가 좀 무서워하거든요? 어, 약간 내 무게를 못 견딜 것 같은 느낌? <laughs> 불안불안한 느낌? 어, 얘가 나를 <laughs> 막 이런 데 잡고 싶은 마음. 무서워. 근데 확실히 이렇게 다리 같은 데 오면 확실히 바람이 더 많이 불고 우와! 훨씬 춥고, 그러니까 저기 강에서 저거 유람선 타는 거 타면 얼마나 그렇겠냐고요. 내가 봄가을에 여행을 못 오는 직업이란 게 진짜 한입니다. 덥거나 춥거나 둘 중 하나예요. 어떻게 된 게. 아, 덥고 추울 때 일을 안 하는 건 참 좋은 일이지만 그 날 좋은 날에 일만 해야 된다는 것도 아주 고통스럽습니다. 아무튼 지금 테이트 모던을 갔다가 아, 버로우마켓은 사실 별로 지금 배도 안 고프고 안 갈 것 같고요. 테이트 모던에서 바로 대영박물관 쪽 갔다가 저는 지금 라이언킹을 보러 갈 것 같습니다. 제 고민을 언니가 해결해 주셨어요. 보기로. 정말 구린 자리긴 하거든요. 봤다. 나도 뮤지컬을 봤다. 이 의미를 두고 그런 느낌으로다가 뮤지컬 한번 때리고 오겠습니다.
London town. Thank you very much. That's for the pie and mash <laughs> and the jelly deals.
지게 영국 와서 처음 세련된 현대적인 공간을 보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이런 거 너무 예쁘겠다. 지금 확실히 너무 예쁜데? 에코앤 런던 그린 스페이스 이런 거 되게 많네. 진짜 필통 사고 싶은데. 필통. 이런 포토카드도 예쁜 게 많다. 데이트 딱 찍혀있고. 음, 너무 예쁜 게 많은데. 음. 그저 펜슬인데 이렇게 비싼 거야? 지금 머리카락이 너무 날려가지고 이렇게 거지처럼 목도리로 <laughs> 머리카락을 이렇게 좀 매고 다닙니다. 안 그러면 너무 날려가지고 정신이 없는 거예요. 골목인데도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춥지가 않은데 얼굴이 빨개져요. 그냥 바람이 너무 불어서. 그럼 추운 건가? 진짜 안 추운데? 삼십 분 걸어서 도착을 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진짜 크긴 하다. 영국은 대부분 다 공짜라서 그냥 들어갈 거예요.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너무 넓고 솔직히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서 별로 구경 안 하고 그냥 나와버렸어요. 버킹엄 궁전 가려고. 너무 알아본 게 없어서 사실 안에 이렇게 빨리 들어올지 모르고 못 들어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너무 슝 들어와 버려서 너무 허무하네. 그 패스권 샀으면 진짜 억울할 뻔.
يا التحت.
엄청 뛰어서 집안의 버스를 타고 버킹엄으로 갑니다.
Plus que je voyage كثير من بس صراحة. إيه بس
Everyone wants to work.
إيه بس the service part is very good، بس كمان انه بس انت عندك مشكلة. So when did you get promoted? Was it this year or last year? Mid year. Give a long I am where uh, Cecilia was when two years back. عم
This is the nineteenth.
I
Uh, no, we're going, we're good.
생각보다 엄청 금방 내렸어요. 근데 아까 제가 처음에 테이트 모던에서 여기 대영박물관 여기 <clears throat> 오는 그 길이 이 점 삼 킬로미터였거든요. 그래서 한 삼십 분? <clears throat> 좀 안 되게 걸어서 진짜 다리 아프게 걸었는데 또 이 점 대영박물관에서 또 나오는데 또 이 점 삼 킬로미터 또 걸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해서 그냥 버스가 한 방에 오는 버스도 있고 아까는 없었거든요. 막 갈아타고 이래야 돼서 시간도 비슷하게 걸리고 이래가지고 제가 그냥 걸어간 건데 바로 앞에서 한, 한 번에 오는 버스도 있고 이래가지고 탔는데 너무 편하네요. <laughs> 너무 편해. 버스를 계속 타고 다녀야겠어. 너무 편해. 왜 그러는지 몰라 내가. 다리 아파 죽겠네. 진짜 새가 엄청 많고요. 저기 모이준 할머니 있어도 다 새들이 저 할머니 옆에 있어. 어머나, 저 할머니 왜 그러시지? 일단 궁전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gasps> 너무 무서운데? 근데 엄청 커요. 와, 궁전은 궁전이다. 아, 궁전 밖으로 안 나가도 별로 안 답답하겠어. 뭐가 답답하다는 거야? 거, 걸어 다니기도 힘들, 힘들어 죽겠네. 앞에서 보니까 화려하긴 하네요.
여기는 빅토리아 스테이션이고 여기서 쭉 내려가야 버스 스테이션이 나오거든요. 이십오일날 진짜 모든 대중교통이 다 all stop을 한다 그래서 제가 진짜 공항 가는 걸 진짜 여러 번 알아봤거든요. 근데 이게 이 방법밖에 없어서 제가 그 버스를 못 타면 진짜 끝이 나요, 끝이. 제가 어디서 타는지 확실하게 똑똑히 알아두고 가야 지금 남은 기간 동안 마음 편히 지낼 것 같아가지고. 으, 으, 바람이야. 그래서 제가 그날 어디서 타는지 헤매지 않기 위해서 여기 근처 와본 겨, 김에 제가 온 거거든요. 제가 한번 확실하게 제가 알아보고 갈게요. 모르겠는데 너무 예쁜데? 예쁘지 않나? 그림이 좀 예쁘지 않나? 내 얼굴이 너무 왕따시원하게 나오나? 어, 이거 집인가? 일반 집인가 봐요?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 일반 집이? 어머, 씨, 대단하네? 갑자기 다 와버렸네? 어제 봤던 데랑 완전 느낌이 다르네? 여기가 웨스트민스터 대성당인데 예쁜데요? 어제는 내가 진짜 그 뒤편을 보는구나. 와, 진짜네. 아, 진짜 확실히 성당이 주는 이런 압도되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갑자기 오늘에 있었던 모든 일들이 싹 가라앉으면서 사실 아침에 좀 호텔에서 이슈가 좀 있었고 막 여기저기 막 좀, 좀 짜증나는 일이 몇 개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갑자기 울컥하면서 <laughs> 모든 게 다 괜찮은데 나는 왜 이렇게 화를 내고 있는가. <laughs> 이 행복한 순간에 난 왜 이러고 있는가 약간 이렇게 됐어요. 하, 확실히 이 공간이 주는 힘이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분위기가 여기 진짜 한 일 초 만에 바로 갑자기 어? 이런 느낌이 되는 느낌?
약간 타워힐이 파리 에펠처럼 그냥 보면 반가운 그런 <laughs> 랜드마크의 존재인 것 같아요. 그냥 웃음 나오는 느낌? 잠깐 그 뮤지컬 보러 가기 전에 시간이 너무 떠가지고 또 배터리도 없고 하, 지금 체력도 좀 약간 방전돼서 어, 룸 체인지 할 겸 지금 잠깐 왔습니다. 음. 저 지금 여섯 시 사십오 분인데 아까 다섯 시에 나와서 그냥 걷고 돌아다니기만 하고 아무것도 못 먹고 지금 들어와야 될 시간 돼가지고 여기 주변에 진짜 사람 너무 많아서 다 만석이어서 아무 데도 못 들어가고 진짜 어이가 없어서 정말 계속 욕하면서 돌아다녔어요. 들어가도 되나? 말이 괜찮은데요? 여기가 이 층 있고 삼 층 있고 되게 그런데 나 이 정도면 너무 가깝고 괜찮은데? 앞에가 A, B, C, D, E, F, G, H, I. 아, 배고파. 와, 내용물 뭐야? 와, 몇 시야 지금? 어휴, 열한 시 십칠 분. 아.
음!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더 하면 더 맛있다. 맵진 않다. 짜긴 짜겠지. 와. 와, 맛있어. 와, 왕 맛있다. 와. 와. 와.